네, 한미 관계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조차 걱정하는 분위기입니다. 주한미군 철수 문제가 워싱턴에서는 공공연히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국을 바라보는 미국의 시선, 이미 많이 변했다고 합니다. 미국을 대하는 한국 측의 생각도 예전과 확연히 달라져 보입니다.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연장 문제, 정작 당사자인 일본 측은 쏙 빠졌습니다. 커지고 있는 한미 갈등, 돈 문제 결코 아닐 겁니다. 말이 서로 통하지 않는 것, 그동안 쌓여있던 문제들이 한꺼번에 폭발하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더 걱정입니다. 이분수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